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열차 안에는 교통약자와 장애인, 임산부, 영유아를 동반한 고객 등 열차 이용이 불편한 분들을 위한 교통약자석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특히 겉으로 표시가 나지 않는 초기 임산부를 배려하여 자리를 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역은 대림, 구로구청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장암, 고속터미널, 성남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7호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Daerim, Guro-gu Office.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7.
이번 역은 구로 디지털 단지, 원광 디지털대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탈모 치료는 연세 봄빛, 연세 봄빛 피부과로 가실 분은 구로 디지털 단지역 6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Guro Digital Complex, Wonkwang Digital University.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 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커리어 매칭 플랫폼 사라미. 사라미는 구로 디지털 단지역 3번 출구에 있습니다.
이번 역은 신대방, 신대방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Sindaebang, Sindaebang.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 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주변을 둘러보시고 임산부나 교통약자가 계시면 자리를 양보하는 여유를 가져보심이 어떨까요? 모두가 힘들지만 나보다 더 힘드신 분들을 위한 배려는 우리 모두를 기분 좋게 합니다. 고맙습니다.
이번 역은 신림, 신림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샛강, 관악산 서울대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서 신림선으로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illim, Sillim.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the Sillim line.
이 역은 전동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 발 빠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watch your step.
위암, 대장암, 1등급 종합병원 H+ 양지병원으로 가실 분은 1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안내.